아, 아니 뭐야, 왜 골드야 이씨. 아, 역겨워. 어? 골드 씨발 뭐냐? 아, 씨발 오리사는 브론즈가 해도, 아니, 그 리그에서 브론즈가 리그 에, 뭐야 오리사 해도 별 티 안 나. 한번 가보자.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오리사, 당신 정말 사랑스러워요.
홍보와요. 어?
얼굴대로 세울게요.
주세요.
말썽 부리지 않을 거지?
어.
어, 어.
인제 말고 리퍼 리퍼. 아, 네. 안, 안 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리퍼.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해달라고?
어?
어, 저, 저 위도우냐?
오케이. 미 재밌지?
몰라. 비오드 신났지, 임마.
<laughs> 재밌었어.
이미 시작도 안 되는데 언제 신나 있네. 갑시다.
야, 야,
아인, 라자 같은데?
네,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라자 맥크리. 아, 라자는 호리 힘들겠다.
위도가 없다고? 세상에나.
모이라 있어요. 뚜뚜뚜. 다리 아꼈다. 다리 잡을래요? 나이스.
저기, 미안해요.
잠깐만, 좀 몇, 그래, 그래, 위에 그래, 그래, 때리면 돼.
와, 끌었다. 와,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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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자드 개새끼들. 끌었잖아.
나의 성공을 그럴까?
잘 걸었어요. 미안해요.
아니, 딸이요?
오바야, 이거 봤죠.
A가 진짜
메이, 메이, 메이님? 메이님? 메이, 메이님 덕분에 제가 죽었어요.
쉬고 있어요? 아, 도와주세요.
그냥 뭐야? 잠깐만.
미안해요.
야, 리퍼야. 리퍼 있어.
나이스, 얼어버렸고.
안녕하세요. 저 불 붙었나봐요.
이거 아니야.
너무 멀어요.
저 메이 공 찼어요. 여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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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뺐다 저거.
어? 아, 근데. 아, 올리퍼 막 약간 보여요.
끌었다. 가보자.
핑창, 핑창.
죽었다, 잡다.
뭐야?
야야야, 뒤 뒤 뒤.
뒤에 누구, 뒤에 누구, 뒤에.
봉고야, 봉고, 봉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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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것도 뭐야?
정면, 정면, 성형, 정면.
정말이냐? 나 땀. 왜, 왜 죽은 거야?
어.
죽었어. 정말.
깨우고 싶다. 나 뒤져.
얼음벽을 세울게요.
못하면. 에이, 나 일자다, 나 일자.
이게 없어.
아. 그래가지고.
어?
나이스, 이거 잘했다.
야, 그래, 겨우, 야, 이걸 왜 끼워줄까?
어, 뒤졌는데? 끌어줄게. 나이스. 아, 근데.
장난이야. 위험해, 메이상. 왜 못 미냐, 근데. 이러니 못 미네.
근데 뭐야, 뭐야, 망치하고 저거 라인 공 빠졌어요.
아, 진짜.
야,
몇 클릭 바꿨네?
你好.
이렇게 존나 잘 쏴. 죽겠네.
다리아 공도 받았대요. A 공은 또 아쉽. 와, 왜 말을 맞아.
끌었어, 끌었어. 컷.
자, 그래도 뭐.
화물이 움직여요. 저 절대로. 어디 널 찍을 수 있나 볼까요?
아, 이베님.
이렇게 때리고 싶어도 못 때리네.
별걸 없어요.
너 리퍼 궁 쓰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해.
리퍼, 리퍼, 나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어, 그러네. <laughs> 나이스.
빼겠다, 빼겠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줄게. 일로 와봐.
누구, 누구? 그걸 왜 갖다 버린다고요?
얼음벽을 세울게요.
어, 나만 화면 없어?
집중이 있다고요.
시작하다 그냥 이런, 이렇게 된 거.
얘들아, 우리 화물 게임이야.
어, 와, 이거 뭐야, 자리야, 이거 뭐야, 와.
<laughs>
안녕하신가?
어, 오이라가 나의 유일한 친구야.
궁극기가 준비됐다. 달려보자고.
오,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
궁극기가 준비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저 메이공 쓸게요, 이번 턴에.
아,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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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애기라.
왼쪽에 맥 있어요.
이게 왼쪽, 오케이.
왼쪽 있음.
아, 아. 아, 이거 왜 무슨 잘 써, 이거.
잘
디리퍼 디리퍼
어디 날 뚫을 수 있나요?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디리퍼야 디리퍼 디리퍼 디리퍼.
어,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에이.
冻住，不许走！
뭐지, 이거?
야, 공 뺐다 공 뺐다.
지금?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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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나이스. 아, 우리 우리 파마 배갈건데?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너 누구
점수
저희 파 초도 안 났네?
뭐야?
삼 대 영.
그래? 하고 싶.
공수 변경.
왜? 깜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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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근데 궁을 쓴 적이 없어. 색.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어?
나보다 하나도 안 떴.
몰라, 너무 열심히 했나봐.
하나도 안
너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근데 오늘 거의 다 때리네, 판 빼고.
시뮬레이션
그런가? 판 재민이 만
모두 탈출하겠습니다.
안나, 뭘, 호그, 성대인가? 아니요.
야, 오늘 한 판, 한 판 빼고 다 이겼네? 아, 아까, 아까도.
반가워요.
진짜 멋있다.
이 판 이기면 우리 네 판 중에 세 판 이긴 거.
팔, 둘, 누구지?
아나 레킹볼 호그 확인. 이거 방벽 없으면 호리사, 호리사가 이겨, 이거. 방벽 없다, 방벽 없다, 호리사 이긴다, 이거. 호리사님 좀 애들 가까이 오면 그, 맞춰야 돼, 저희들이.
나 절대다.
아, 아,
저기 갈라고, 임마. 야, 갈고렸어, 갈고렸어, 아직.
아,
삼 초, 이 초, 일 초. 갈고 있어요, 오리사님. 내려왔다, 애들. 가나, 저거? 아, 안다, 안다, 안다. 너무 멀어.
아, 힘을 또 온다. 깨웠어.
어디? 뒤에?
아, 레킹볼 깨웠는데 깨웠어. 한다, 거기 산.
얘 던지는데 얘 쫄비 나왔는데?
뭐야, 깜짝아, 로드호그 시킨 줄 알았네. 한조에 좀 아파 보여.
다리 에피, 다리 에피.
하나 더 끈다, 하나 더 끈다, 하나 더 끈다.
나이스. 들어간 거야?
다 잡으면 돼, 그냥?
보이지 않. 그런요? 잘 안 맞아요? 오케이. 배웠어.
킬, 킬, 까비.
아나가 나한테 일 대일보다 죽여.
오, 나이스.
有本事。
일 인분 써줘야지.
여기, 뒤에.
야, 우리한테 쏜다. 야, 도와줄 사람?
부활이 있어?
그냥 좀 사리면서 할게요.
뒤에 레킹볼.
레킹볼이에요.
뒤에 레킹볼 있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다 하나 나온대요?
아득한 손.
아. 끌었어, 끌었어.
우와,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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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이제 하나 없어, 이제 하나 없어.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아니네. 빨리 가자.
안녕. 안 돼!
얘들아, 위험해. 빠져봐.
안 덥네?
가자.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아.
뭐야.
인사 좀 받아줘. 인사 받아줘.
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나이스.
동시 처치.
우리, 우리 다 매우 아파 보여요?
응, 안 돼.
아우, 파리. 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 뭐야.
저 몰라.
우리 융화, 융화 같은데.
자, 우리 이제 들어와. 너무, 너무 흥분했어.
어차피 이거 이겼어. 쟤, 쟤, 쟤 하나 던지자.
뭐야?
야, 안 하기 잘하기, 안 하기.
자, 어디가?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오빠 잡고 와, 가서.
혈배는 놀고 있는데.
어디 갈라고 임마!
하나 메이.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아, 개꿀잼이다.
너무 재밌어.
맥크리가 가져가서 싸운 거야 저거 설마?
와, 역겹다 정말.
들이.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건 봐야 돼. 아, 내 배때기.
<laughs> 이 잘하는
이건 봐야 돼, 이건 봐야 돼.
너무한다. 와, 개 너무한다.
<laughs>
<laughs> 근데 너무 한없이
그냥 그냥 다
이백 다리들, 이백 다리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
나가봐, 나가봐.